백회란 무엇인가? 백회는 한의학, 도가, 불가, 수행 전통에서 모두 매우 중요한 자리로 여겨집니다. 말 그대로 100가지 기운이 모이는 곳이란 뜻이에요. 몸의 경락과 에너지가 교차하는 정수리 부근에 위치해 있죠. 위치는 양귀를 연결한 선과 코끝에서 머리 꼭대기까지 올린 선이 만나는 지점, 즉 정수리 한가운데입니다. 백회의 역할과 기능. 하늘과 통하는 문. 백회는 천과 연결된 문이에요. 수행자들이 말하는 천지인의 조화에서 백회는 하늘과 연결되는 자리죠. 쿤달리니 기운, 생명력이 올라 마지막에 열리는 문이 바로 백회입니다. 기운의 중심. 오장육부의 기운이 백회로 올라 모이고 다시 전신으로 퍼져나갑니다. 마치 분배센터 같아요. 에너지의 총지휘소 같은 거죠. 삼매의 입구. 깊은 삼매에 들 때 백회가 열리며 의식이 하늘로 빠져나가는 느낌을 경험합니다. 많은 수행자들이 백회가 열릴 때 몸은 여기 있는데 의식은 하늘로 치솟는다고 해요. 죽음과 탄생의 통로. 어떤 전통에서는 사람이 죽을 때 영혼이 백회를 통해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종 시 백회를 향해 기도를 올리거나 정수리를 향해 바람을 쐬지 말라고 하기도 해요. 체험으로 느끼는 백회. 수행 중 백회가 열린 순간 보통 이런 체험을 하게 됩니다. 머리 꼭대기에서 시원한 바람이 빠져나감. 정수리에서 하얀 빛이 솟구치는 듯한 느낌. 몸과 의식이 분리되어 나는 위로 떠오르는 느낌. 머리가 투명해지고 맑은 하늘처럼 가벼워짐. 나는 없다는 감각. 그리고 말할 수 없는 평화. 부처님과 백회. 불경에는 직접적으로 백회란 단어가 나오진 않지만 부처님이 삼매에 드셨을 때 천상과 하나 되어 계셨던 상태를 보면 백회가 열려 무아와 해탈의 상태에 이른 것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도교에서는 이를 천문이라 부르고 힌두교 요가에서는 이 자리를 사하스라라, 차크라 SAHASRARA CHAKRA라고 합니다. 모든 차크라 중 가장 높은 곳이며 깨달음의 문, 열반의 문, 신성과의 합일이 이루어지는 곳이죠. 백회를 여는 길. 백회는 억지로 열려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열리는 자리입니다. 몸이 맑아지고 마음이 고요해지고 탐진치가 끊어질 때 자연스럽게 백회는 열립니다. 그 순간 무한한 하늘과 내가 하나가 됩니다. 감사합니다.